안녕하세요, 파리티비 윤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슬럼프에 빠지지 않는 방법입니다. 슬럼프에 빠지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딱 하나예요. 진짜 이것만 하시면은 슬럼프에 절대 빠질 수가 없어요. 이거를 실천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싸움이지, 이것만 할 줄 알면 슬럼프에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목표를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실천하는 거예요. 뭔 식상한 얘기냐, 뭐 남들도 다 아는 뭐 이런 얘기긴 한데, 어, 이게 뻔한 얘기긴 한데, 그래도 슬럼프에 빠지지 않는 방법 중에 제일 좋은 방법은 이 목표를 세우는 거예요. 이제 슬럼프에 빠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발전이 없어서 그래요. 뭔가 성장하는 게 좀 뭔가 이렇게 느껴지고, 왜 처음에 이제 인턴으로 해서 들어왔을 때는 막 이것저것 배우고, 오, 막 파마 처음에 딱 배우고 하면 너무 재밌잖아요. 파마도 배우고 샴푸도 하나하나 알아가고, 샴푸를 내가 처음에 이렇게 못했는데 좀 어설프고 그랬는데 이제 몇 번 하다 보니까 샴푸도 이제 아, 저번보다 샴푸 많이 느는 것 같고, 또 손님들이 나한테 이제 어, 샴푸 잘한다고 칭찬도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회원님하고의 그런 대화가 좀 많이 일어나다 보면 이게 재미가 있거든요. 계속 똑같이 삶이 반복되게 되면 그게 지겨워지거든요. 마치 그 다람쥐가 막 쳇바퀴 돌듯이 어? 똑같은 삶을 이렇게 계속, 그죠? 똑같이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슬럼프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슬럼프를 벗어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목표를 정하는 거예요. 다람쥐가 딱 뛰어요. 막 뛰어요. 그 뛰다 보면 매번 똑같이 뛰잖아요. 근데 아, 이번에는 한 바퀴 돌릴 거 두 바퀴 돌릴 거, 뭐 이런 식으로 목표를 정하고 계속 뛰다 보면 좀 뛰는 게 그래도 슬럼프에 빠지기가 좀 덜하다는 거죠. 물론 목표만 세우면 안 되겠죠. 목표를 세우고 이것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래, 오늘의 목표는 유튜브 찍는 거야, 뭐 이렇게 마음을 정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오늘 유튜브를 딱 찍었어. 편집도 하고 딱 했어. 그럼 이걸 이뤘을 때 내 성취감, 아니 그런 게 있다니까요. 그거를 한번 여러분들이 계속 느끼다 보면 슬럼프에 빠지기는 게 좀 덜해요. 내가 오늘 아 진짜 막 하루 종일 놀다 갔어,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놀다 갔어. 그러면은 그 슬, 그 집에 가면서의 그, 아, 막 있잖아요. 아, 우울하죠 진짜. 특히나 이제 디자이너 선생님들은 매출을 못 하거나 오늘 하루 종일 놀다 가면은 정말 우울하죠. 어. 인턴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하루 종일 뭐 그냥 하는 거 없이 샴푸만 하고 집에 가요. 그럼 그 하루가 되게 허무하지 않아요? 허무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집에 가느니 저녁에 남아서 뭔가 연습을 하고 갔다 온든지, 나 오늘 연습할 거야 해서 마음 딱 먹고 연습했어. 그리고 디자인 선생님 입장에서는 아, 그래도 나 오늘 포스팅하고 뭐 유튜브 뭐 편집하고 뭐 아니면 회원님들하고 뭐 소통하고 뭐 이런 거를 이제 내가 할 거야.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딱 이뤄냈어. 어. 그러면은 그 이뤄냈을 때의 그 성취감 있죠. 물론 이제 집에 가면서 그렇게 막 기분 좋게 가진 않겠죠. 근데 자, 오늘 내가 어, 나 오늘 이거, 오늘 한가하구나, 오늘 이거 해야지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갔어요. 하면은 그래도 아, 그래 오늘 좀 한가했지만 아, 나 유튜브 하나는 그래도 이렇게 찍었다. 뭐 아니면은 그래도 고객들한테 내가 문자도 보냈다. 오늘 하루 시간을 그냥 대충 그냥 이렇게 보내진 않았다. 라는 마음이 이제 어느 정도 들거든요. 그게 위안이 좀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러면서 그런 게 이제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 네, 나중에 그게 성장에 좀 발판이 되거든요. 대부분 보면 목표를 정하기는 건 정해요. 정하는 것 같긴 해요. 예. 근데 그거를 실천을 거의 대부분이 안 해요. 그러니까 뭔가 해보고 나서 안 되면, 아, 이런 게 안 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하니까 뭔가 데이터가 나올 때 해보지도 않고 안 돼요. 그리고 뭐 해본다고 해도 그 막 한두 번 뭐 이렇게 어, 좀 뭔가 결과치가 나올 수 없는 정도? 아, 그러면서 이제 그 탓을 자기 자신한테 문제가 있는데 이제 다른 쪽에 이제 그걸 찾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슬럼프에 빠지는 가장 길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슬럼프에 안 빠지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오늘 목표를 세워서 그 목표를 자꾸 실천해 나가고, 예? 그리고 거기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그냥 하루를 보람있게 보내는 것만이라도 하게 되면 조금은 그래도 마음의 위안이 되기 때문에, 예, 그게 나의 원동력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뭐 거기서 또 내가 이제 중간중간 쉬는 이제 목표를 만들어서 그걸 자꾸자꾸 이루다 보면 나중에 가서 그게 좀 더 내가 성장할 시기가 왔을 때, 올라갈 때, 그죠? 누구보다 더 높게 올라갈 수 있겠죠. 그게 이제 플러스 알파가 이제 차곡차곡 쌓여가지고. 말로만 진짜 그러지 말고 일단 실천을 해보세요. 해보지도 않고 무조건, 네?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뭐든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뭐든 도전해보세요. 그렇게 하다 보면 분명히 바뀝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슬럼프에 빠졌다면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뭘 했는지. 슬럼프에 빠지지 않게 나의 목표를 정해가지고 그 목표를 매일매일 한번 이뤄나가 보세요. 그러면은 오늘 하루 시간을 좀 뭔가 뜻깊게 보낸다 그러면 슬럼프에 빠질 여유가 없으실 거예요. 슬럼프에 빠지지 않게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표 꼭 세워보세요. 이상 파리티비 윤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